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등교육 전문가 김선호입니다. 현재 서울 사립유석초등학교에서 십오 년간 아이들 만나고 있고요. 그리고 진로 인성교육부장으로 직책 맡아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자녀 교육서 집필했고요. 그리고 뭐 지역교육청이나 도서관 등에서 초등 학부모님들을 위한 강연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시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초등학교에서는 한 시간이 사십 분입니다. 수업 사십 분 하고 십 분 쉬는 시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어, 결국 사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은 아이가 앉아 있어야 한다라는 것. 어, 처음 학교에 입학하고 나면 한 달 정도는 적응 기간이라는 시간을 줍니다. 근데 학교마다 조금씩 달라요. 뭐 이 주만 주는 학교도 있고 삼 주 정도 하는 학교도 있고요. 이 적응 기간에는 일 교시부터 사 교시, 그러니까 오전 수업만 하고 점심 먹고 보통 집으로 가요. 그럼 집에 가는 시간이 오후 한 시 정도 되죠. 이 적응 기간 동안에는 학교에서 정식 교과서를 나가진 않습니다. 그 따로 학교에 어떤 교재들이 있어요. 학교별로 차이가 있습니다. 학교 상황에 따라서 그 학교에서 준비된 교재를 바탕으로 뭐 활동 위주의, 그리고 학교에 적응에 필요한 것들 이제 수업이 이루어지고요. 어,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 이제 교과서가 들어가요. 국어랑 수학, 그 통합교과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제 이루어지는데, 그렇다고 수업 시간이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. 점심 먹고 나서 보통 한 시간 정도 더 수업하고 아이들이 집에 갑니다. 그럼 초등 입학 전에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그러니까 아침에 옷, 이제부터는 옷 갈아입고 하는 걸 그냥 스스로 하게 하시는 게 가장 기본부터 좋겠죠. 신발끈 묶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이제 가위나 풀 가지고 만드는 활동이 많기 때문에 가위질하고 풀로 붙이고 종이 접는 거. 그럼 결론적으로 다 이걸 다 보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, 어, 대부분 다 손을 사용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손 근육을 발달시키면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손으로 활동하는 것들을 입학 전에 많이 해서 이제 손 근육을 발달시키면 스스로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무리 없이 진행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이제 한글을 어느 정도 떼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일단 교육청에서는 이렇게 권고를 합니다. 뭐 한글 배우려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. 학교 오면 다 가르쳐 줘요 라고 해서 실제로 학교 오면 그 국어 교과는 따로 있습니다. 국어 교과가 있고 받침이 없는 글자부터 시작해서 받침이 있는 것까지 일, 이 학기에 거쳐서 다 가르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보면 한 삼 개월에서 한 학기 정도만 지나면 아이들이 글자는 다 떼게 되어 있습니다. 학교 프로그램만 잘 따라가면.
어, 이제 문제는 어, 처음에 갔는데 우리 아이가 글자를 전혀 모르면 좀 기가 죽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하시는 부분 때문에 이제 불안해 하시는데, 어, 그런 부분이 염려가 되신다면 아주 쉬운 동화책, 그러니까 일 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정도의 그런 글귀를 떠듬떠듬 읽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만 되면 학교에 와서도 적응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. 수학은 어, 안타까운 게 뭐냐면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하고 처음으로 어, 다른 친구들이랑 학습에 대해서 내 스스로를 비교하는 게 있어요. 그게 수학 시간에 비교를 많이 해요. 어, 나는 덧셈 뺄셈을 하는데 막 손가락 막 세고 있고 하는데 누구는 금방 대답하고, 또 나는 일부터 십까지 세는 것도 힘든데 누구는 일부터 오십까지 막 줄줄줄줄 세고, 세고. 그래서 어, 수학에 대해서는 글자 일부터 십 정도까지는 쓸 수 있게, 그리고 손가락 세기를 해, 해서 덧셈 정도는 좀 할 수 있게. 이게 뺄셈이 상당히 어려운데 뺄셈까지는 바로 가지 않더라도 일부터 십에서 십의 자리를 넘지 않는 덧셈 정도 이렇게 아빠랑 엄마랑 뭐 과일 종류 놓고 세면서 덧셈 하듯이 하면서 미리 그 정도만 해놓으시면 학교 가서 이제 내가 학습에 대해서 너무 뒤처졌다라는 생각은 안 할 수 있어요. 그 학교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 대부분 어른들의 말 표현 때문이에요. 학교 가면 선생님 무섭다, 유치원 선생님보다 더 무섭고 뭐뭐뭐 해야 된다, 이제 그런 표현을 긴장감으로 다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무엇을 함-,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 정도만 알려주시면 돼요. 뭐 때리면 친구를 때리면 안 되는 거야, 뭐 욕하면 안 되는 거야, 복도에서 뛰지 않는 게 좋아, 이렇게 뭐 안 뛰면 혼나까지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규정 정도만 안내를 미리 알려주시고, 그리고 그 불안감을 없애려면 좋았던 기억을 소환하면 불안감이 없거든요. 근데 우리 아이들은 초등학교에 대한 좋았던 기억이 없잖아요. 아직 들어가지 않았으니까. 그걸 부모의 기억을 소환해 주는 거예요. 엄마가 아빠가 학교에 예전에 갔을 때 뭐 운동장도 엄청 넓어서 참 뛰놀기 참 좋았다. 또 소풍이라는 것도 있어서 소풍 갈 때 친구들이랑 얼마나 즐거웠는지, 운동회라는 것도 있고 거기서 어떠한 생활을 했고, 그런 부모님들의 즐거웠던 추억을 대신 소환해서 알-, 이야기해 주시면 아이들이 학교에 대해서 불안감보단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직접적으로 긴장감을 낮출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일월 달에 가면 예비 소집일이 있어요. 그날 데리고 가셔서 학교 구경도 시켜주시고 또 복도 한번 보게 해주시고, 너가 앞으로 앉을 책상이 저런 책상에 앉게 될 거야 라는 거, 그리고 화장실을 다녀오게 해주는 거 정말 중요해요. 화장실 가서 한번 소변도 놓아보고 물도 내려보고 수도꼭지에 손도 씻어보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 긴장감을 미리 상당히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일, 이 학년군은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 되냐면 자녀의 성실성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성실성이라는 건 무언가를 시작을 했으면 끝맺음도 있는 거예요. 중간에 멈추거나 흐지부지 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거죠. 그러면 이걸 이러한 꾸준함이 있어야 아이들이 뭔가 성취감을 얻어요. 그럼 그 성취감을 통해서 자기 효능감도 얻고 이게 또 자존감으로도 연결이 돼요. 근데 이 성실성을 그럼 어떻게 갖추게 하느냐. 그래서 무언가를 하나를 시작할 때는 본인이 좋아하는 걸 물어봐서 시작하셔도 되고요. 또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제시를 해주시는 것도 필요해요. 아직 아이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모르거든요. 입학 전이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수영을 필요한 것 같아. 그럼 수영을 하는 거예요. 미리 안내를 해주세요. 한 삼 개월 정도 걸릴 거야. 뭐 육 개월 걸릴 거야. 그러면 무슨 뭐 이렇게 누워서 하는 수영도 있고 뭐 나비처럼 하는 수영도 있는데 그 단계까지 끝나면 수영이 끝날 거야. 그러고 나서 너가 더 하고 싶으면 뭔가 더 할 거고, 아니면 그래도 여기까지 맞춰야 돼. 그러면 시작하면 그 단계까지 맞추는 거죠. 삼, 사 학년은 어, 정서상 이제 그룹을 짓기 시작해요. 그 전까지는 아이들이 논다 해도 사실 모여서 각자 노는 것과 마찬가지였으나 이제 삼 학년, 사 학년 되면 뭔가 마음에 맞는 아이들끼리 그룹을 지어서 이제 또래 문화가 형성되기 시작하죠. 그래서 삼, 사 학년은 관계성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이 관계성을 맺으려면 자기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야 돼요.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음, 지금 나의 상태보다 반걸음 정도 앞선 걸 주기적으로 제시해 주는 게 좋아요. 어, 이건 이제 비고츠키 실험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. A그룹이 있고 B그룹이 있어요. A그룹은 아주 약간 어려운 문제를 주고요. B그룹은 좀 많이 어려운 문제를 줘요. 그리고 이제 미션을 주고 나서 빠지는 거죠. 그럼 해결 하나 안 하나 이제 봤어요. 보통은 이렇게 생각을 하셔요. 약간 어려운 문제를 준 아이들이 그 문제를 풀어내겠지. 그런데 두 그룹 다 풀어내지 못해요. 결국 약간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거니까. 그럼 이 실험을 왜 했느냐? 아, 이걸 풀지 못하는구나 라는 걸 아이들이 인지한 이후에 어떻게 행동하는 걸 보기 위해서였어요. 그걸 봤더니 아주 어려운 문제를 준 아이들은 아, 이제 이거 끝났어 하는 순간 끝났구나 하고선 그냥 각자 놀 걸 놀아요.
근데 약간 어려운 문제를 줬던 아이들은 끝났어 하니까 쪼르륵 유치원 선생님께 달려갔어요. 그리고 물어봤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. 이 이유가 뭐냐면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하는 아이들은 나한테 약간 어려우면 어른한테도 약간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나한테 많이 어려우면 어른도 많이 어려우니까 당연히 모를 거라고 생각한 거죠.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한테 안 물어본 거였어요. 근데 약간 어려웠던 그룹은 약간 어려우니까 유치원 선생님이라면 풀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서 물어본 거죠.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. 이렇게 약간 어려운 것들을 마주할 때 이걸 알만한 사람한테 물어보고 그 사람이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주고 하는 걸 자주 경험할수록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. 그러려면 우리 아이의 현재 수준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. 그래야 그거보다 약간 어려운 걸 제시해 줄 수 있지. 그렇지 않고 많이 어려운 걸 제시해 주면 오히려 물어보지도 않고 지레 포기하고 자기 중심적 사고에 더 머물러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아이 수준을 명확히 아시고 그러면 자주 관찰을 하셔야 되겠죠. 그보다 약간 어려운 걸 제시해 주면 그걸 통해서 주변의 도움을 통해서 물어보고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서 아, 나와 다른 생각을 누군가는 할 수 있구나라는 걸 인지하게 돼요. 그리고 나면 그룹을 지을 때 이제 들어가게 돼요. 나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, 그러자면 나의 것을 좀 포기해야 될 때도 있고, 포기라는 게 이런 거죠. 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게 나의 의견을 포기하는 거죠. 그게 결국은 더 이득이 되는 되더라 하는 걸 경험치로 알고 있으면 이제 그룹 안에서 관계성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, 육 학년의 키워드는 분리예요. 분리. 이 분리라는 게 부모로와, 부모로부터의 분리를 의미해요. 어, 오, 육 학년이, 우리 아이가 오, 육 학년이 됐는데 엄마나 아빠가 우리 아이에 대한 어떤 강한 애착감이 더 돈독해진다. 그런 방향을 잘못 가신 거예요. 예. 오, 육 학년 정도 되면 이제 좀 서운함도 느끼고 그러면서 엄마 마음이나 아빠 마음도 정-, 정리를 좀 해나가는 이런 과정으로 나아갈수록 지금 내가 부모로서 잘 걷고 있고 아이에게도 분리를 연습을 시킬 수 있-, 있는 과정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. 조금 조금씩 시간이나 아이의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있는가, 그러한 방향으로 나가면 오, 육 학년에서 건강한 분리를 해 나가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오, 육 학년이 되면 이제 부모와 아이로서의 분리를 거의 완성까지도 이루실 수 있어요. 제가 고학년 담임을 오래 했는데 졸업식 날 학부모님들과 아이들 눈빛을 보면 느껴져요. 아, 건강한 분리를 이룬 가정이구나, 그렇지 않은 가정이구나. 그럼 분리를 이루신 부모님들의 눈빛을 보면 부모님도 상당히 자유로움이 느껴지셔요. 그래서 오, 육 학년은 학교 생활보다 이제 나하고 아이 관계에서 거리감을 조금 조금씩 벌려가는 걸 준비하시는 마음가짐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
그럼 초등 시기를 봤을 때 진로는 직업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방향성, 이제 성향을 하는 건데, 이제 진로에서는 이걸 진로 적성이라고 표현하죠. 그래서 진로 적성 검사를 초등학교 오, 육 학년 시기에는 한 번쯤 받아보는 걸 권해드려요. 진로 적성 검사를 받으면 거기에 항목이 나오죠. 이 아이는 진취성인 아이인지, 뭐 관습형인 아이인지, 예술형인지, 인지형인지 이렇게 큰 테두리가 나와요. 그러면 우리 아이의 이제 성향은 알 수 있죠. 그럼 그 성향 안에 있는 다양한 직업군들을 관심을 갖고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주면 되는데, 그럼 경험을 어떻게 하게 해주느냐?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독서가 제일 중요해요. 이건 직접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책 한 권 읽을 때마다 새로운 경험치를 직접적으로 느끼게 해줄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가정 현장 체험을 신청을 정기적으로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, 학교에서 공교육에서 가정체험 신청을 받아서 그걸 교장 선생님까지 결재가 돼요. 결재가 나고 학교 수업으로 인정해주는 이유가 있어요. 뭐냐면 학교에서 모든 체험을 다 하게 해줄 수가 없거든요. 기껏해야 소풍 가거나 어디 현장 체험 학습으로 한 학기에 한 번만 해줘도 많은 거란 말이에요. 그걸로는 모든 적성에 맞는 체험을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정에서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해주시면 우리가 수업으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가 가정체험학습인 거예요. 이걸 놀러 가는 데 사용하시지 말고 교과서 살펴보시고, 지금 천체에 관련돼서 배운다 그러면 천문대 한번 계획 세워서 가고, 역사에 대해서 배우는데 뭐 경주 신라문화권이다 그러면 경주 한번 가는 거 기획하고, 국어에서 어떤 소설의 배경이 나오는 곳이 있다 그러면 그 배경 나오는 지역 한번 가보고, 이렇게 교과서에 나오는 학년별 교과서에 나오는 것을 위주로 해서 현장 체험을 가시면 거의 웬만한 체험들은 골고루 다 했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과정 안에서 누군가와 만날 거고 어떤 것들을 해볼 거고, 그러면서 자신의 진로 적성에 대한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게 돼요. 그러면 그것 안에서 기회가 닿는 대로 이제 직업군을 중고등학교 올라가서 좀 더 구체화시킬 수가 있겠죠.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간다, 초등학생이다. 그럼 숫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이 숫자가 너무 중요해요. 한 가지 숫자는 뭐냐면 백칠십오라는 숫자예요. 백칠십오가 뭐냐면 백칠십오 일이에요. 그럼 뭐가 백칠십오 일이냐? 법정 수업일수라는 게 있어요. 음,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이게 백구십 일이에요. 학교에서는 그래서 교육과정을 백구십 일을 딱 짜놔요. 삼백육십오 일에서 학교 나가는 백구십 일을 빼면 남는 날이 백칠십오예요. 이게 중요해요.
대한민국의 공교육 시스템 나름대로 상당히 견고합니다. 뭐 이것저것 해서 부족한 부분이 많다, 뭐 비판을 받는 목소리도 있지만 그래도 세계적으로 내놨을 때 결코 뒤처, 뒤처지지 않아요. 그래서 학교를 보내기만 하면 학교를 보내는 날수만큼은 편차가 거의 없어요. 학습이든 대인관계든 정서든 마찬가지예요. 근데 학교를 가지 않는 날이 무려 백칠십오 일이나 돼요. 가는 날 백구십 일, 가지 않는 날 백칠십오 일, 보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아이들은 공식적으로 일 년의 절반 가까이를 학교를 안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. 그 와중에 지난 코로나 때문에 몇 년간 더 못 나갔죠. 사실상의 격차는 학교를 가지 않는 날이 너무 많아서 대한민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. 백칠십오 일이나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 기간 동안 가정에서 무엇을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에 대한 가정교육 계획이 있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일 년에 백칠십오 일이 그냥 의미 없이 지나가요. 의미 없이. 어, 학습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대인관계든 뭐 신체 발달 능력이든 무언가를 가정에서도 채워주셔야 돼요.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 백칠십오 일을 어떻게 뭘 교육, 계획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셔요. 그래서 두 번째 숫자가 중요한데 삼십이라는 숫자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삼십이 뭐냐면 삼십 권이에요. 그럼 뭐가 삼십 권이냐? 그러니까 아이한테 책을 한 달에 삼십 권 읽게 해야 되느냐? 그게 아니고 엄마가 책을 삼십 권 읽으셔야 돼요. 자녀 교육서를 저는 삼십 권 읽으시라고 권해드려요. 그럼 삼십 권을 읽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엄마로서의 불안감이 상당히 낮아져요. 그리고 우리 아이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생겨요. 그 이유가 뭐냐면 한 권의 자녀 교육서 안에는 보통 예시로 한 삼십 명 정도의 아이들이 등장합니다. 그래서 한 권을 읽으면 삼십 명의 아이들을 읽을, 이제 만나시는 거예요. 삼십 권 읽으면 삼십 곱하기 삼십 하면 구백 명 정도의 아이의 데이터가 생겨요. 그래서 이 정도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부모로서 불안하지 않고, 그리고 백칠십오 일 동안 우리 아이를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로드맵이 생겨요. 거시적인 관점에서. 물론 그렇다고 삼십 권 읽었다고 짜잔 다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하지만, 어, 잘못된 방향으로 가진 않아요. 지그재그로 가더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녀 교육을 어떻게 시킬까에 앞서서 백칠십오 일 기억하시고 내가 자녀 교육서 삼십 권 읽으시면서 공부하실 것 꼭 당부드리겠습니다.